맛이나 신나는 맛, 화난 맛.
뭐야? 아, 어이없네. 야, 이거 선 넘은 거 아니냐? 마나도 없는 새끼가?
니코가
아! 아이 아이 어 아이 어 아이. 좋은데? 아, 이거 누가 어떤 애미 씹창년이 건드렸어, 야, 씨발. 아, 이거 누가 어떤 애미 씹창년이 건드렸어, 야, 씨발. 아, 원들이야? 아, <laughs> 아니 건드려도 되지 그러면. <laughs> 버스 기사님이 어? 마사지 좀 해주신다는데 어? 아, 이게 씨발 드레이븐이 드레이븐이 저기 그거네. 드레이븐이 문제예요. 아, 그리고 예! <laughs> 드레이븐이 문제예요. 예! <laughs> 야, 씨발 대통령 사랑해. 와. 이제 두 분 밴하자고요? 아, 끝날 때야. <laughs> 아, 땄었지. 맞네. 아, 콕둥님, 씨발 왜 이렇게 잘해요? 지리인데? <laughs> 아니 저 아니 골렘 잡무브냐? 어? 그거는 그냥 어 장난친 거지. 아, 난, 난 몰랐어. 누가 골렘 먹었는지. 나가라 너는. 오호, 이 새끼들이 없는 말을 지어내네 이거. <laughs> 무슨 소리야. 억까하지 마세요.